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5라운드 경기입니다. 충남아산과 성남FC의 맞대결, 도움 말씀에 서영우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경기는 충남아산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박한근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수비 라인은 최희원, 황기욱, 박병현, 윗선에는 강준혁, 김승호, 정마호, 김종석, 이학민, 최전방에는 강민규 선수와 주닝요 선수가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네, 자 충남아산은 지난 경기 충북 충주전 대승의 여파를 계속 이어가려고 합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성남입니다. 유상훈 골키퍼, 수비 라인은 양태양, 유선, 김주원, 신재원, 허리 라인은 류준선, 알리바예프, 한석종, 최전방에는 이준상, 후이즈, 가브리엘 조합이 되겠습니다.
네, 최철호 감독대행 일단 새롭게 팀을 추스려야 되는 상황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좋은 흐름을 상당히 의외입니다.
자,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5라운드 맞대결 충남아산과 성남의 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파란색 유니폼의 홈팀 충남아산이 왼쪽, 하얀색 유니폼의 원정팀 성남이 오른쪽에서 전반전 출발하고 있습니다. 짧게 연결 양태양, 김종석 왼발 슛 높게 떠서 나갔습니다. 자, 김종석 측면에서 박병현, 자 돌아섰습니다.
네,
주닝요 왼발 깔린 땅볼 슈팅이었습니다. 정직했습니다.
네,
받자마자 그대로 돌아서면서 왼발 마무리, 헤더 이학민 쪽. 좋은 패스인데요. 연결됐습니다. 바라보면서 자 낮게 크로스, 자 기회요.
오, 네.
잡아놓고 자 왼발 한번 접었습니다. 뒤로 짧게 연결, 박스 안쪽에서 아 순간적으로 슈팅 타이밍까지는 나오지 못했는데요. 돌파에 들어갑니다. 이준상 골라인 아웃됩니다.
아, 네.
아 이준상,
자, 강준혁 선수의 태클에 움찔하면서 크로스 타이밍을 놓쳤고, 자, 그 전에 수비 실수로 기회가 왔을 때, 자, 과감한 시도를 가지 못했습니다.
예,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정마호 가운데에서 오른발 슛! 어허. 자 높게 뜨긴 했습니다만 최근에 정마호 선수의 활약 자신감이 돋보이네요.
아, 그렇죠.
밀어주고 정마호, 이학민, 자 그 사이 공간 박스 안쪽에서 강민규인데요.
네.
유상훈 볼 잡았습니다. 자 지금도 측면 쪽에서부터 좋은 움직임이 한 차례 나왔었던 충남 아산이었는데요.
자, 그 변화를 김현석 감독이 이제 미리 팀에 지금 약간 네.
자 지금은 손에 살짝 맞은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요.
네.
성남의 수비, 측면에서 강준혁 크로스 헤더 왼쪽 벗어납니다.
네.
자 크로스에 이어서 잘 돌려놨습니다만 왼쪽 골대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정마호 선수의 또 높이를 활용했던 자, 측면 크로스였고요.
네, 시간 체크를 하고 있는 주심입니다.
자, 근데 오늘 양팀 선수들이 좀 평소와 다른 실수들을 많이 지금 하고 있는데 후반전에는 실수를 좀 줄일 수 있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반전 경기 내용을 양팀의 감독들이 유심히 지켜봤는데요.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충남 아산과 성남의 5라운드 전반전에 득점 없이 0대 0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현재 스코어는 0대 0 동점. 후반전은 어떤 팀에서 어떤 선제골이 먼저 나올지요.
네.
양팀의 후반전 출발합니다. 위치 진영을 바꾸면서 원정팀 성남이 왼쪽, 홈팀 충남 아산이 오른쪽입니다. 자, 김승호 측면에서 돌파에 들어갑니다. 손짓 이후에 다시 돌려받았습니다.
아, 연결 좋고요.
좋은 기회. 김승호 왼발 크로스 헤더!
야!
아하! 맞긴 맞았습니다만 방향이 아쉽습니다.
자, 측면에서 지금 움직임들이 상당히 현란했던 충남아산인데 마무리가 주닝이에게 걸리면서 자,
네. 자, 선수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충남 아산 이학민 선수가 나오고요. 이은범 투입, 정마호 선수가 나가는군요. 박세직 선수가 들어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측면에서 볼이 돌고 있는 성남인데요. 왼발 크로스 반대편 넘어갑니다.
아, 네.
헤더! 골대와는 약간의 거리가 있었습니다.
자, 후이지 선수가 머리에 맞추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힘이 실리질 않았어요.
네,
자, 조심스럽게 전반전 운영을 했고요. 후반전 과감한 변화를 통해서 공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의 패스 좋아요! 박스 쪽에서 오른발 슛!
자, 들어갑니다.
충남 아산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강민규입니다. 강민규의 선제골, 스코어 1대0 충남 아산입니다.
야, 그렇습니다. 교체 카드가 적중을 하면서 충남아산의 선제골 58분에 나옵니다.
네, 가브리엘 선수가 나오고요. 박지원 투입. 그리고 이준상 선수를 빼고 김정환 선수를 투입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 번에 앞쪽으로 길게 박지원 크로스! 좋은 기회!
오, 왔어요.
오른발 골키퍼 막았습니다.
야!
박한근 멋진 선방이 나옵니다.
자, 후이지에게 절호의 찬스가 왔는데 박한근 골키퍼의 슈퍼세이브입니다.
네,
아, 박한근 골키퍼가 정말 중요한 거 막아줬어요.
다시 보시죠.
네,
야, 이거 얼굴로 막았네요.
그렇습니다. 살신성인 수비였습니다.
아, 왼쪽 어깨 쪽이었군요. 스로인 박광일, 박지원 오른발 크로스 내주고 알리바예프 왼발 슈팅 오른쪽 벗어났습니다.
야! 자, 굴절이 되면서 일단 코너킥으로 가고 있고 이정협 선수 본인이 직접 슈팅을 하지 않더라도 공간을 찾아 들어가면서 알리바예프에게 완전하게 빼주는 모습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자, 돌아설 준비를 하고 있는 성남인데요.
아, 김정환, 네.
자, 터치가 길었습니다. 끊어내고 있는 김승호, 이보리, 주닝요에게, 주닝요 가운데 주닝요의 선택. 아직 살아있고요. 오른발 슛!
오우, 네.
골키퍼 슈퍼 세이브.
자, 주닝이가 볼을 끈 것이 전화위복이 되면서 강민규의 슈팅 기회가 나왔는데, 자, 오늘 두 팀 골키퍼들 정말 앞서거니 뒤서거니 엄청난 선방 쇼를 보여줍니다.
네.
자, 지금 이미 5백에 들어와 있어요.
자, 뛰는데요. 뒤쪽 공간입니다.
자, 빨라요, 빨라요.
자, 조현규, 박지원, 골!
박지원, 박지원. 골! 자,
그러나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부심의 기가 올라가 있군요.
야, 거의 뭐 메시골이 나왔는데,
자, 혼자 뛰어들어가면서 뒤에 5명의 수비 라인이 그대로 따라 들어가는 장면이었거든요.
아, 그렇죠.
자, 보러 갑니다.
보나요?
확인을 하러 갑니다.
오, 충남아산 선수의 패스였다면 얘긴 달라집니다.
이게 박세직 선수, 오!
아, 그렇네요. 야, 이거는 네, 그렇죠.
이 장면이 있었네요. 이런 함정이 숨어 있었네요.
박지원 선수의 위치와 이렇게 되면 상관이 없어지는 거죠.
예.
이제 패스 여부에 대한 것을 또 주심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야, 이런 장면이 숨어 있었군요. 자, 판독 결과 골로 인정됩니다.
자, 골입니다.
성남의 동점골입니다. 스코어 1대1 경기 후반 막바지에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야, 그렇습니다. 이게 테크놀로지가 없었다면 날아갈 뻔했던 골입니다.
네.
박지원 선수의 위치는 옵사이드로 판정이 됐지만, 자, 그 출발점이 동료의 패스가 아닌 상대팀의 패스였기 때문에, 자, 이것은 박지원 선수의 골로 인정이 됩니다.
그렇네요. 가운데에서 주닝요.
자, 충남아산 역습이에요.
이 공격 기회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이은범 왼발 크로스 오른발 슛 높게 떴습니다. 너무 높게 떴습니다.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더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주심의 휘슬, 이렇게 오늘 모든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충남 아산과 성남의 5라운드 시즌 첫 맞대결 최종 스코어 1대1 동점으로 양팀 승점 한 점씩을 나눠갔습니다.
네, 김현석 감독의 좀 일그러진 표정 아쉽죠. 오늘 굉장히 좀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했던 상황에서 동점을 허용을 했고, 반면에 성남은 후반전 확실히 노리고 들어왔는데 그 성과를 어느 정도는 얻어냈습니다.
네, 오늘 승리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원정 경기에서 귀중한 승점 한 점을 챙겨가게 됐습니다. 소감 먼저 들어볼까요?
일단 원정에서 찾아오신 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린다는 인사드리고 싶고요. 뭐 승리까지 갖고 올 수 있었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승점 1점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4월 달에 경기도 많은데 다음 경기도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골 장면을 저희가 봤는데 확인 작업 결과 골로 인정이 됐잖아요.
네.
바로 앞에서 봤던 박지원 선수는 류준선 선수가 아니라 박세직 선수 볼터치가 먼저 나왔다는 거 보셨습니까?
네, 그거 보고 네, 일단 끝까지 하자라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좋은 골까지 갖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확실했군요.
네, 상대 선수 여러 명을 달고 들어가면서 정말 멋진 골을 넣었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일단 뭐 골 넣어서 기분 좋은 것도 있는데 뭐 앞으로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뭐 이걸로 만족하지 않고 다음 경기도 있고 아직 많은 경기 남았으니까 뭐 한 발 나갔다는 생각으로 다음 경기까지 좀 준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난 시즌 골수를 벌써 달성을 했습니다. 올 시즌 목표가 어떤가요?
뭐 목표는 뭐 두 자리 포인트로 가져가기로 했는데 뭐 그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조금 더 발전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성남의 승점 제조기로 거듭나고 있는데 이 부분들 팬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늘 감사한 원정 팬들에게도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원정까지 찾아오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경기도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경기 고생 많으셨고요. 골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